자, 이 시간에는 1987년 토끼띠네요. 토끼띠 이제 8월 운을 한번 살펴보면은, 어이? 이번 달에 혹시 싱글인 사람은 연인 생기겠네? 결혼할 상대가 생기겠네. 자, 그리고 혹시 새로운 일을 시작할 마음과 준비를 하는 사람은 아주 뜻한 바대로 해도 꽤 경사스러운 일이 있겠다, 이렇게 되네. 다만 이제 한 가지 조심할 것은 이 일이든 뭐 싱글이 연인을 만나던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사람이든 간에 자기가 꼭 지켜야 될 시크릿, 비밀, 요것은 함부로 까지 마라. 요것을 까면은 별로 그렇게 썩 유쾌하지 않다. 그래 자기 선은 딱 지키고 얻을 것만 얻어라. 아시겠어요? 자, 우리 카드의 신은 또 어떠한 말씀을 해 주시나 한번 봅시다. 자자자자. 에이, 요 친구가, 어휴. 자, 임신 9개월의 양자입니다. 자, 임신이 9개월이면 바로 다음 달에 나오겠죠. 아직 보이진 않지만 바로 결과가 나올 것이다. 최고의 결과. 어휴, 이거는 무자입니다. 무자는 정상을 얘기합니다. 정상. 정상은 뭐냐? 최고의 봉우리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결과가 나올 것 같아. 최고로 나온다는, 어이구야. 요거는 구자야. 구자. 이것은 무슨 얘기냐? 자, 구미호의 아주 아주 현명함. 짐승도 아닌 것이 인간도 아닌 것이 갖은 재주를 부려서 자기 하고 싶은 걸 다 한다. 이 얘기입니다. 자, 즉 87년 토끼띠 싱글인 사람은 연인 만날 때 목적을 달성할 것이고, 새로운 일 시작하는 사람은 아주 철저한 계획 아래 자기의 선을 지켜가면서 하시면 굉장히 좋은 일이 있으시겠네. 기쁘시겠습니다. 네, 다 그 운 받으세요. 네.